아트록스도 캐리가 가능하긴 한데 결국 메인 캐리가 아니거든. 이제 아트록스는 그 무엇이냐? 판을 깔아주는 챔피언입니다.
아군이
저, 나 망했는데? <laughs> 그냥, 그냥 망했는데? 자, 다음 판 할게요. 이 게임은 망한 듯? 이 게임은 강의판이 안 나와. 아트록스는 챔피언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상대방 견제 좀 힘들, 좀 센 애들, 힘들고 조금 빡셀 것 같은 애들 상대로는 이거 당연히 방패 사시고, 아닐 것 같으면은 검 사시면 돼요. 스타트는 검 사셔도 괜찮아요. 이게 첫 번째 템 스타트는 그렇게 두 개 중 하나 가시면 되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검이나 <clears throat> 방패 가시면 됩니다. 검도 좋아요. 이게 아트록스 유지력이 결국은 생명력 흡수인데 검이 그걸 좀 도와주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공격력도 좀 붙어있고. 카타리나 같은 경우는 Q짜리 메인 딜은 아니기 때문에 네, 저 정도는 그냥 무시하려고 방패 안 들어도 되고요. 방패 들어야 되는 챔피언은 그럼 뭐냐? 미드 진짜 힘든 애들 있잖아요. 뭐 오리아나, 제이스 이런 이제 좀 원거리 견제 챔피언들 상대로, 신드라 이런 애들 상대로는 무조건 방패 스타트. 그럼 유지력 좀 많이 좋아집니다. 난입 카타네요. 게임 좀 전체적으로 읽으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트록스도 캐리가 가능하긴 한데 결국 메인 캐리가 아니거든. 자기 혼자서 메인 캐리하는 챔피언들은 원거리 챔피언이에요, 보통. 이제 아트록스는 그 무엇이냐? 판을 깔아주는 챔피언입니다. 전체적으로 흐름을 잡아주고 판을 깔아주면서 앞에서 어그로 다 빼주고 우리 팀 아주 편하게 해주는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최대한. 그리고 아트록스가 생긴 게 존나 빡세가지고 라인전이 굉장히 세 보이잖아요. 사실 라, 아트록스 라인전은 약한 편이에요. 아트록스 라인전이 무난한 거지 좋은 센 편이 아니야, 사실. 그러니까 패시브도 마찬가지고 버티면서 어느 정도 템 뽑을 때까지 좀 그런 편이거든. 이거는 호응이 안 되고요. 음흠. 그냥 이렇게 큐이, 이 레벨부터는 큐이, 큐이 이런 식으로 들게 하시면 돼요. 음흠. 이래서 이제 검 드는 거고 방패 안 들어도 좋죠.
과거에는 공허에 저항했지만 이제는
잡았죠?
퍼스트 블러드.
이게 어... 방금은 웨이브가 없었고 그 감전 터지는 타이밍이라 가지고 이렇게 계산해서 잡았고요.
이거 신짜오 잘했어요. 이렇게 갱도 이용하면 좋고요. 템은 일단 흥했으니까 그냥 무난하게 검식으로. 이게 감전, 무조건 감전이에요. 그러니까 정복자가 요즘 좋잖아. 근데 미드 이렇게 감전으로 인한 킬을 많이 딸 수가 있어서 무조건 감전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즘은 감전의 깨달음 쪽 찍으시면 되고, 그러니까 방금은 이제 삼 타 치면서 점화까지 감전 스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 바로 감전 터트리면서 점화 데미지랑 플래시 이렇게 해서 딴 거고, 이렇게 스펠 다 써서 한번 땄으면은 이제 그냥 파밍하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bottom에 앨리스 있었고, top도 감전? 아, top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전 미드 위주, 위주라서 top은 아예 상성이 다 달라요. 그래서 미드 위주로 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피가 없으니까 계속 패시브 돌려주고요. 음흠. 좀 신짜오가 좀 공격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제가 스펠이 한 개도 없고 카타리나는 다 있는 타이밍이라 가지고 지금은 사실 조금 무난하게 하는 게 좋아요. 어. 패시브는 계속 돌려줍니다. 그리고 패시브가 <clears throat> 라인 유지력의 기반이거든요. 아트록스가 패시브로 찌를 때마다 피가 차요. 준 데미지에 비례해서. 상대방을 때려도 마찬가지고요. 조금, 조금 쫄아있네요, 저 친구가.
처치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 좀 주의, 알고 플레이 해주시면 되고, 또 알아야 될 거는 뭐냐, Q를 상대방한테 맞출 때마다, 그러니까 스킬을 맞출 때마다 패시브 쿨이 줄어요. 끝에 맞추면 더 줄고요. 패시브 한번 돌려주고,
신을 말살하는 자, 그게 바로 나다.
근데 어, 진짜 안 들어오네 카타리나가. 그럼 이번에 한번 푸시하죠 그냥. 더블유, Q, 평, 평. 이거는 이제 미니언도 많았고 감전 터트린 거죠. 이건 평캔. 더블유, 평, 이 평이에요. 그럼 감전 삼 타죠. 끝에 맞추면 사 초 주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E도 이제 평타가 캔슬이 된다는 것도 엄청 꿀팁이죠. 그러니까 평타 치고 바로 E 쓰면 또 평타. 그러니까 이렇게 땅에다가 바로 E 쓰면서 대쉬를 땅에다 쓰면서, 위쪽에 앨리스였으니까 이거 죽은 것 같아. 이거는 이건 점멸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듯? 너무 딱 가운데 쪽으로 와가지고 일단은 플래시 체크하고요. 이렇게 죽었을 때 그냥 어 죽었네? 가 아니라 체크해야 돼요. 플래시. 지금 제가 죽자마자 채팅 일 쳤잖아요. 앨리스 플래시예요. 저게 이제 오 분 더 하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시간에 타임 스태프 키셔가지고 십, 사십이죠. 그럼 정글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스펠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이제 앨리스 십 분 사십이 초까지 노플인 거죠. 저는 솔킬 따느라 플래시를 써가지고 피할 수 없는 타이밍이었고, 그랬으면 좀 더 라인을 사렸어야 되겠죠? 제가? 조금 이제 못 사렸습니다.
와, 쟤도 궁모를 드네? 음, 그냥 딜교궁이었네요. 딜교궁. top 한번 들려볼게요. 지금 타이밍 나오니까. 바위게 먹어도 되고. 이게 재밌는 게 정글몹 때려도 패시브 쿨이 줄어요. 그래서 더티하기가 존나 좋아. 아트록스가. 아트 정글이 요즘 유행이잖아. 그래서 아트록스가 정글까지 좋아. 그래도 애들이 기본 티어가 다이아가 되니까 열심히 하죠. 어, 잘 노리기도 하고 갱도. 제가 조금 더 집중해서 더 깔끔한 강의 해드릴게요. 네, 보시면 되고 이렇게. 자, 신짜오가 약간 밑에서 싸움이 났고 위험하죠 이거는? 신짜오 친구? 죽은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카타리나가 딸피였으니까 이렇게 다 털어주고요. 이는 쓰지 않습니다. 벽 넘는 데 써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 정글 하나씩 하나씩 털어주면은 굉장히 성장에 지장이 가고 기분이 엄청 나쁠 거예요. 상대방이. 엄청 좋죠? 더티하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라인을 밀고 더티로 상대방 정글 털어줘. 하나하나씩. 칼날부리든 늑대든 하나하나씩 몰래몰래 털어주면은 그게 아트록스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상대방은 그만큼 또 성장을 못하겠죠? 이런 거 와드 지를 때도 평캔, 평, 이평, 그다음 평 이런 것도 약간의 꿀팁. 물론 이 쿨 타임 계산해서 안전할 때 써야겠죠? 아까 내가 이 평 보여준다고 사실 앨리스 갱 당한 거긴 해. 그때 이 평 캔, 평캔 보여준다고 이를 써가지고 맞는 각? 까비? 어, 피해주고 앨리스 보였죠? 앨리스 여기 살짝 보였어요. 앨리스 노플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신짜오가 앨리스 따라간다고 콜을 하니까 제가 뒤에서 살짝 붙어줄게요. 어허, 신짜오가 하고 싶은 거 뭘까? 그냥 킬각이죠? 네, 그냥 킬각이에요. 바로 있으면서 내려갈게요. 이거는 좋네요. 다 잡을 듯? 신짜오가 조금 천천히 하면? 이건 이제 그냥 궁 키고 달리세요. 궁모가 있어서 엄청 빠릅니다. 그러고 플레이 썼으니까 저 버리고 이건 그냥 어... 점화를 먼저 걸죠. 그냥 점화를 쓰고 혹시 모르니까 bottom spell을 몰라서. 그리고 한 번 더 일 체크해줍니다. 그리고 집 갈게요. 그냥 레오나 노플이니까. 이거 와든가? 와든 것 같은데? 라인전 솔킬 딸 때는 이런 식으로 따면 돼요. 이거는 bottom 내려가는 거 보여가지고 콜을 제가 해줬어야 됐는데 bottom이 못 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려가긴 했었는데 이때는 그냥 그냥 미시면 됩니다. 미드. 이렇게 미드가 로밍 갈 때 엄청 많을 거야. 게임 하다 보면은 이런 타이밍에는 그냥 무조건 미드. 이상하게 따라가지 말고 평, 이 평 이런 식으로 계속 평, 평, Q, 평, Q 하면서 미니언 지우면서 평, 이, 평, 이 하면서 평, Q, 평, Q 하면서 계속 미드 미시면 돼요. 음, 까비? 둘 다 플래시죠, 이거는? 둘 다 플래시 썼어요, 둘 다. 그래서 그거 체크하고요. 잠시만요. 템 사고 먼저 핑와도 한번 사고 썼으니까. 네, 방금 빠지는 거에서 중요했던 거는 패시브 돌리는 거. 자, 빠지면서 평타 한 대 찌르고 위로 점멸 썼거든요, 여기서. 네, 그런 것들. 패시브 계속 돌리는 게 중요해요. 네, 이것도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아까웠어. 이 대 일이라. 궁이 있었으면 잡았을 거예요, 저때. 궁이 십팔 초 남았었어, 아쉽게도. 쿨 타임이. 이거 죽었죠? 얘? 아, 사였다, 얘는. 미니언이 있어서. 웨이브가 오네? 궁 쓴 건 좀 아까운데? 바로 bottom 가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또 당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서 궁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제가 좀 아쉽네요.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음, 궁이 있었으면 여기서 핑퐁 하면서 제가 이제 더 살고 에코 와가지고 더 좋게 만들어줬을 텐데. 너무 아깝다. 궁을 제가 너무 못 썼어요. 그쵸? 다음에는 좀 더 잘해보죠.
적을 처치.
어시 들어왔네, 그래도. Bottom이 너무 잘 당해주는 듯? 조금. 아이템은 바로 그냥 뭘, 그냥 불클 가시면 되고, 여기서. 게임은 좀 힘들 것 같긴 하다. Bottom이 좀 중요하거든, 사실 아트록스는.
곧 소멸됩니다.
이게 버트록스가 가능해서 bottom 잘 크면 존나 쉬워, 게임. 아트록스가 제일 중요한 건 bottom이에요. Top은 진짜 일도 쓸모없고 일단 가주긴 할게. 이거는 바로 앞에 있으니까 동선상 짧으니까 바로바로.
오케이, 제압킬 먹은 거 좋아요. 특수대사가 있네. 가렌 때리니까 데마시아라서 그런 듯. 좋아요. 어, 스펠 쓴 건 없었고. 게임 이렇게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사실 게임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쵸? 막 스펠 체크 해가면서 애들 미니맵 보면서 읽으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도 티어 진짜 쉽게 올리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만 게임 하시면은 솔직히 스펠 체크도 귀찮고 뭐가 뭔지 그냥 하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런, 이렇게 게임 재밌게 열심히 하시면은 이겼, 이겼을 때 더 뿌듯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기면은 전령 치고 있으니까 전령 살짝 봐주면서 지금은 아래쪽으로 수정초 써서 상대방 약간 위협 살짝 주면서 심리적으로 전령 먹어주고. 이건 이제 혼자 갔거든? 약간 여기 두 명 보였었어. 방금 아, 아래쪽에 레오나 들어가는 거 보였잖아? 그냥 궁 써서 한번 질러볼게요, 이거는. 아, 이거 궁 피했어야 되는데 까비. 좀 두꺼워서 못 피한 듯? 그래서 바루스 궁이랑 교환됐고. 좀 위험한 듯 이거는? 좀 나 망했는데? <laughs> 그냥, 그냥 망했는데? 자, 다음 판 할게요. 이 게임은 망한 듯? <laughs> 이 게임은 강의판이 안 나와. 어, 어. 일단 강의톤은 끝내고. 하, 개새끼들. 그냥 최대한 열심히 해주자 일단. 그냥 개판이니까 열심히 할게 일단. 그래도, 그래도 생방송 여러분들 많이 보시니까, 칠백 명 보시니까 좀 최대한 이 사, 이런 개판 같은 상황에서 최대한 강의를 맞춰볼게요 일단. 유튜브는 못 갈 것 같고 그냥 즉석으로 가겠습니다 계속. 사실 이런 게임도 많아요, 그쵸? 좀 정돈된 게임보다는 이렇게 좀 개판인 게임들이 많긴 하지. 이런 게임들에서는 여기 이런 또 달리면 되죠. 다음 이 돌 때 쓰면 돼요. 더블유 바로 맞추고 Q, 평, 더블유 곧 돌죠? 더블유 맞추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상대방 누가 혼자 있을 것 같은지. 어, 잠깐만, 또 싸움이 났네? 저는 별 수 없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팀이 또 많이 던져서 게임이 좀 힘들긴 한데.
아마 카타리나가 아니네? 이즈리얼 자르러 갈 것 같아가지고 살짝 봐줄라 했는데 mid wave가 너무 커서 mid wave 먹으러 간 듯? top을 밀어보죠. 일단은 에코가 그래도 사이드에서 farming 좀 했고, 어쨌든 게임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좀 지략적으로 좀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게임 안 하잖아 다들. 솔직히 인정? 생각하기 힘들잖아 이렇게.
저들을 처벌할 것이다.
카타가 올 것 같은데 궁 키고 빼면 돼요. 오면 싸움 이기긴 할 듯?
다음에 도망가라고.
잡았다. 전멸? 터졌죠. 궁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더. 까비. 아, 크레센도를 빨리 해야지. 아, 느낌 너무 없네. 어? 그리고 그 다음 템은 여기서 이제 고민이 많이 갈리거든? 가엔 가도 되는데 팀이 잘할 땐 가엔인데 팀이 족같다 지금처럼. 그러면 스트락. 스트락이나 이제 이거 가시면 돼요. 중무 가시면 돼요. 깨달음을 찍어서 오버쿨감 들어도 상관없어요. 다 공격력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진짜 나밖에 없다. 게임이 답이 안 나온다. 지금 딱 그 상황이라서 중무 가야 되긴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중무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안 갑니다. 중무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저는 안 좋아합니다. 저는 저는 너무 high risk high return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건 좀 잘 열리긴 한 것 같아. 그래도 궁 하면서 뒤에서 쏟아볼게요 한번. 아, 오 nice. 핑퐁이 한번 한번 됐는데 그래도 망한 듯. 더블 맞추고 passive 한번 돌리고 오는 것 Q. 까비 안 됐다. Q가 Q, 아, 평타 한 번만. 아, 점멸이 있네. 아, 네. 이주공! 아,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 카타리나가 원래 엄청 말렸는데 그래도 역시 카타리나는 카타리나죠. 저 tier 잡아먹는 정글 이블린과 같은 존재. 정글이 이블린이 있다면 mid는 카타리나가 있다. 솔랭 꿀챔. 그냥 mid에서 분명 솔킬 따고 개처 발라줬는데 왜 저랑 똑같은 구 kill, 십 kill인지 모르겠어요. 그쵸? 바론 치게 만들면 돼. 이건 좋은데? 이건 우리 팀 한 명 죽었다고 바론이 나가진 않아. 자, 제가 먼저 시야를 비춰주죠. 시야 열어주고. 카타리나 피 많이 까였습니다. 좋아요. 이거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잡아주고 궁 터뜨려서 요무 키고 안쪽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핑퐁 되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최선인 듯? 음, 이게 최선인 듯? 이게 어쩔 수가 없다. 그냥 이런 챔피언이에요. 아트록스가 앞에서 다 해주고 판 깔아주고 스킬 다 맞아주고 그런 챔피언이야. 좀, 음, 더 해줄 건 없는 것 같아. 여기서 나머지는 이제 팀목이죠. 그거 한번 터뜨리고 그 다음에 달려와서 카타리나 노리는 게 좋긴 해요. 여기까지. 그 다음 바론 나왔죠? 바론 가면 되긴 하는데.
한 조각 희망조차 남기지 파괴한다.
아니 우리 바론 가면 되는데. 팀이 근데 이렇게 오더를 안 들을 때가 있어. 스마도 졌다 썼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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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얘 봐요. 무조건. 무조건 바루스. 네, 무조건 바루스입니다. 나머지 알아서 하고. 그냥 무조건 바루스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비벼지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저는 근데 이게 강의가 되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강의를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좀 약간 정돈된 게임을 좀 원하거든. 뭐 그래도 사실 이런 판이 많이 나오니까 이것이 게임이니까 요즘 솔랭이 개판도 많이 나오고 어, 좀 완벽주의자. 맞아 맞아. 진짜 지금 깔끔한 거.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제는 어 그냥 제가 잘해서 이기고 있는 거는 맞는데 강의라기에는 좀 더 양학으로 가고 있긴 하지. <laughs> 좀 양학 느낌으로 가고 있긴 하죠. 강의보다는 살짝. 뭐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기, 이기시면 되긴 합니다. 챔피언이란 이 챔피언이 자, 어 이건 괜찮네요. 요모 키고 궁 키고 바루스 봅니다. 무조건 바루스예요. 피흡하면서 아무나 때리면서 피흡하면서 바루스 진짜와 같이 물어주죠. 그래서 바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저는 네, 저건 알아서 이지를 잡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미드를 갈라 했는데 밑에 이 친구가 오케이 잡았네요.
네, 이렇게 카, 카타리나 바로 맵 리딩해서 카타리나 쪽 본 거고요. 궁 이동, 이동수도 받으면서 그 다음에 저는 미드 밀어줍니다. 왜냐면 제가 없어도 먹잖아요. 치라고 하고 저희 네 명이잖아요. mid 선push 이거 중요해요. 인원 분배를 적당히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시, 이제 올 거야 앨리스가 막으러. 여기다 와드하고 위쪽을 보면 앨리스가 바론으로 갈 수 있는 루트가 없어요. 여기 막아주면 돼요 이제. 네, 밑으로 빼주고 어, 이주공은 못 봤다. 이주공 잘 쌌네. 플래시 써서 잡으려 했는데 빠지는 루트 플러스 플-, 잡으면서 갈라 했는데 이렇게 해서 앨리스 차단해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운영이야. 게임 흐름 잡아주는 거. 아트록스가 이렇게 흐름 잡아줘야 돼요. 챔피언이 그런 챔피언이라서 혼자서 캐리할 거면은 아지르 같은 거 하셔가지고 라이즈나 좀 이기적으로 플레이 하시되 아트록스 같은 경우는 조금 팀플레이 위주로 게임 흐름 읽으면서 스펠 체크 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정글 딱 쭉 털고 상대방 그 다음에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막템은 돈이 이천이백 원이라 정말 아쉽긴 하지만 음... 수은도 괜찮네요. 수은으로 할게요. 수은에다가 영약. 어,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초시계를 갈라 했는데 너무 너무 아까워. 초시계 사기에는. 수은 가면서 좀 씨씨 있잖아. 상대방 레오나랑 바루스 앨리스라서 그런 거 한번 풀어주면서 좀 더 활개를 쳐볼게요. 그리고 지금 바로 먹고 왔으니까 지금 미드 같이 밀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플래시 본 거 체크 한번 하면 좋은데 상대방 플래시 체크가 되면서 좋아요. 제가 스펠 체크를 중간에 멈춰가지고 체크가 안 됐는데 어쨌든 이렇게 걸면 안 좋긴 한데 아직 아낍니다. 좀, 좀 빠지면서 핑퐁하면서 지금이죠 바루스. 지금 이거 앨리스 잡아주고 잡았고요. 이 써주고 자, 지금이죠 수은 타이밍. 네, 지금 쓰면 됩니다. 지금이죠. 네, 수은 타이밍 좋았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일단 캐리는 됐어요 아트록스. 그러니까 이렇게 판 깔아주는 챔피언 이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꿀챔이에요. 챔피언이. 그리고 어려운 게 없어. 좀 다 괜찮았어가지고 수은을, 수은 타이밍 제대로 못 쟀는데 까비 까비. 그래서 여기서 다이아 티어에서도 지금 이런 게임을 캐리할 수 있죠. 이렇게 불리한 게임이었는데도 캐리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음, 나쁘진 않았어.
미드 아트 괜찮죠? 네. 챔피언이 굉장히 꿀챔이야. 챔피언도 쉽고 스킬 마나 제약도 없고 편하게 스킬 쓰면 되고 판단만 잘하면 돼. 챔피언이 굉장히 쉬운 게 판단만 잘하면 돼요. 판단만. 막 피지컬로 막 어 큐더블유이야 큐더블유 이런 게 없잖아. 그냥 Q Q E Q 어 궁 써야 되겠네. 궁 Q Q 이번엔 플래시 섞어서 Q 플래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판단력만 기르면 되고, 그런 것들은 제 강의 같은 거 보시면서 충분히 터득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